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찬또 뉴스 채널입니다. 항상 이찬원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이찬원은 갑자기 서울대학교 병원 산부인과에 나타나 임산부의 병원비를 지불했다. 이찬원의 여자친구 출산 공식 입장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입수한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아침 서울대학교 병원 산부인과에서 병원 직원이 이찬원을 보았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기빈실을 이용한 임산부 병원비를 지불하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그리고 이찬원은 그 여자를 차에 태우고 떠났습니다. 이 정보는 네티즌들을 들끓게 하고 다양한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앞서 이찬원이 여자친구가 있고 곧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정보가 많았습니다. 그 임산부는 이찬원 여친일까? 해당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이찬원의 소속사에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소속사 대표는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여자는 이찬원이 무척 사랑하는 사촌 동생입니다. 사촌의 남편은 현재 코로나십구로 미국에 머물고 있어 이찬원의 사촌이 출산한 날 귀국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촌 동생을 직접 병원에 데려가 병원비를 전액 지불한 사람은 이찬원이었습니다. 이찬원도 사촌이 불편해할까봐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브이아이피 병실을 신청했습니다. 다행히 이찬원 사촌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사촌은 이찬원에게 고마운 마음에 이찬원에게 아기의 이름을 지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팔로우 버튼을 눌러 이찬원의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오는 이십오일 수 오후 여덟 시 첫 방송 트롯 스페셜 인연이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의 출격을 예고했다. 네이버 나우. 트롯 스페셜 인연은 미스터트롯 사인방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가 매주 두 명씩 번갈아 출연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신개념 트로트 라이브쇼. 트롯 스페셜 인연은 오는 이십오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사 일간 방송된다. 트롯 스페셜 인연 출연진들은 매주 팬들을 위한 라이브 무대를 공개하고 각자의 음악과 뮤직비디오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 등을 주제로 토크를 나눈다. 미스터트롯 방송 이후 함께 활동하며 누구보다 돈독한 인연으로 거듭난 이들이 서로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며 남다른 케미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십오일 첫 생방송에는 이찬원과 장민호가 출연한다. 특히 이찬원은 방송 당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하는 신곡 편의점의 라이브 무대를 공개할 것으로 알려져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이 모이고 있다.
편의점은 이찬원이 약 일 년 삼 개월 만에 공개하는 정식 신보로 경쾌한 리듬과 담백하고 깔끔한 정통 트로트 사운드가 돋보이는 곡이다.